뭐부터 살까요?
고기부터 살까?
고기부터? 음. 네.
오늘 하고 싶은 게 있으니까.
그쪽에 있는 것 같아요.
와. Hola.
야,
아르헨티나 클라쓰.
와.
사백사십오 페소면은 이게 백 그램일까?
그람당일 것 같기도 하고.
응.
야, 코리아.
야, 코리아.
어, 예.
하하.
Gracias.
백 그램 구천 원이라고? Hola. Beef ancho?
¿Cuánto?
아,
One kilo.
one hundred gram? This price?
One.
그램?
One kilo.
원 킬로?
원 킬로에 사백사십오라고?
원 킬로그램?
Kilogramo.
일 킬로그램에 사백?
어? 아. 일 킬로그램에?
일 킬로그램에 구천 원이라고? 꽃등심 일 킬로그램에
어? 그게 말이 되는 가격인가?
구천 원?
일 킬로그램에, 일 킬로그램에 구천 원이라고?
아니, 말인데 이게, 아니, 싼 정도가 아니라 이게.
꽃등심 일 킬로그램에 구천 원.
아, 말이 안 되지 않나? 우리 잘못 알고 있는 거 아니야, 지금?
아니,
와.
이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 사자.
Dos kilos.
만 팔천 원이야, 이 킬로그램가.
이 킬로그램 다 먹을 수가 이, 있나요?
먹을 수 있어.
저기 스테이크가 지금 몇 개야, 지금? <laughs>
와, 이 킬로그램에 딱 이 킬로그램야.
이 킬로그램?
어허.
아, ¿cuánto cuesta? 와. 아. 이, 형, 이 킬로그램가.
너무, 너무 싸다.
이만 원도 안 하네.
잠깐.
Gracias.
담배 가려.
다들 보이십니까, 이거?
어허, good. 저희 꽃등심 이 킬로그램 샀는데 만 팔천 원입니다.
이게 말이 안 되는 가격일 것 같은데? Gracias.
<laughs> 여기 살고 싶다. 안심은 얼마인지 한번 볼까? 안심은 삼, 삼백구십사 페소.
어.
안심도 살까?
안심도 미리 사놓으면은 그냥 안심 스테이크 뭐, 등심 스테이크 이렇게 해서.
그럴까? 등심 같이 먹을까?
응.
Lomo 일 킬로그램만 사서 쟁여놓을까?
좋아요.
Hola. Lomo 일 킬로그램. Por favor.
원 킬로그램.
일단 이렇게만. 어, enough. 이렇게 사고. 네. Gracias.
Gracias. 감사합니다. 와.